백오십 번째 유튜브인데요. 둘이 하나가 되는 좀 특별한 경우입니다. 캘리그라피와 연필 소묘가 색을 만나서 하나가 되었답니다. 한문서예, 한글서예를 거쳐서 좀 더 자유스러워지고 싶어서 캘리그라피를 나홀로 자습해 왔는데요. 오직 먹물로 글씨만 화선지에 써왔지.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고향 문화원 수업에서 색을 만났습니다. 연필 소묘 또한 일 벌리는 게 싫어서 그저 연필만 고집해 왔었는데, 역시 문화원 수업에서 수채 색연필의 재미에 빠졌답니다. 소묘랑 캘리가 색을 만나니까 굳이 둘이 따로 놀 필요가 없네요. 예, 그동안의 흔적이 서예랑 캘리가 팔십, 연필 소묘가 백이십구니까 둘이 합하면 이백구. 따라서 이러한 사연을 적은 둘이 하나 되는 이백십 번째 졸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동안 나름 익숙해진 유튜브 편집 어플인 퀵을 활용할 수가 없어서 지금 다른 어플로 힘들게 편집하고 있습니다.